어느 이른 아침 서울의 코엑스 COEX는 평소와 다름없이 사람들로 북적였다. 화려한 조명 아래 최신 유행하는 옷을 입은 젊은이들, 바쁜 걸음을 재촉하는 직장인들, 그리고 가족 단위의 나들이객까지 다양한 사람들이 저마다의 목적을 가지고 이 거대한 공간을 채우고 있었다. 그 속에서 유독 눈에 띄는 한 사람이 있었으니 바로 이천에서 올라온 도예가 박 여사였다. 박 여사는 올해로 75, 곱게 빗어 넘긴 백발을 단정하게 쪽지고 세월의 흔적이 고스란히 담긴 개량 한복을 입고 있었다. 그녀의 작은 키와 약간 굽은 등은 오랜 시간 흙과 함께해 온 장인의 삶을 짐작하게 했다. 오늘 그녀는 서울에 사는 아들 최민호를 만나기 위해 이른 아침부터 서둘렀다. 그러나 익숙하지 않은 서울의 지하철은 그녀에게 큰 난관이었다. 결국 그녀는 길을 잃었고 설상가상으로 유일한 연락수단이었던 오래된 휴대전화마저 가방 속에서 보이지 않았다. 아이고, 이걸 어찌. 박 여사는 초조한 마음에 발을 동동 굴렀다. 이 넓은 코엑스 안에서 아들을 찾기란 서울에서 김서방 찾기만큼이나 어려워 보였다. 그녀는 주변 사람들에게 도움을 청하려 했지만 모두 바쁜 걸음을 재촉하거나 스마트폰 화면에만 시선을 고정하고 있을 그녀의 작은 목소리에 귀 기울이는 이는 없었다. 저 혹시 길... 박 여사의 말은 사람들의 웅성거림 속에 묻혀 허공으로 흩어졌다. 그녀는 점점 더 불안해졌고 눈앞이 캄캄해지는 기분이었다. 그때 그녀의 눈에 저 멀리 보이는 안내 데스크가 들어왔다. 한 줄기 희망이었다. 박 여사는 지친 다리를 이끌고 안내 데스크를 향해 힘겹게 걸어갔다. 데스크 앞에는 젊은 여직원 이수진이 단정한 유니폼 차림으로 앉아 있었다. 그녀는 화려한 코엑스의 분위기와 잘 어울리는 세련된 외모를 가지고 있었지만 표정은 어딘가 차갑고 무뚝뚝해 보였다. 저 죄송하지만 전화 좀 빌릴 수 있을까요? 아들한테 전화를 해야 하는데 휴대전화를 잃어버려서요. 박 여사는 떨리는 목소리로 조심스럽게 물었다. 이수진은 귀찮다는 듯 박 여사를 힐끗 쳐다보더니 퉁명스럽게 대답했다. 여기서 전화는 안 빌려드려요. 공중전화 찾아보세요. 공중전화가 어디에 있는지 잘 모르겠는데 요즘 세상에 공중전화 찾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그런 거 물어보는 곳 아니에요. 바쁘니까 저리 가세요. 이수진은 다시 모니터 화면으로 시선을 돌리며 더 이상 박 여사와 상대하고 싶지 않다는 듯 고개를 저었다. 박 여사는 마치 투명인간 취급을 당하는 기분이었다. 그녀는 모욕감과 서러움의 눈물이 핑 돌았다. 그때 어디선가 불쾌한 웃음소리가 들려왔다. 박 여사가 고개를 돌려보니 화려한 장신구를 주렁주렁 매단 중년 남성 강대성과 명품 가방을 들고 있는 젊은 여성 윤미래가 그녀를 빤히 쳐다보고 있었다. 요즘 같은 세상에 휴대전화도 없이 다니는 사람이 다 있네. 그것도 이 좋은 코엑스에. 강대성은 비웃음을 섞어 큰 소리로 말했다. 그러게 말이에요. 저렇게 초라한 행색을 하고 이런 데는 왜 온 거지? 혹시 구걸이라도 하러 온 거 아니야? 윤미래는 강대성의 말에 맞장구치며 경멸하는 눈빛으로 박 여사를 훑어보았다. 박 여사는 쥐구멍에라도 숨고 싶은 심정이었다. 그녀는 평생 남에게 아쉬운 소리 한번 하지 않고 정직하게 살아왔다. 그런데 지금 이 낯선 곳에서 낯선 사람들에게 이런 모욕을 당하고 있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았다. 그녀는 더 이상 그 자리에 서 있을 수 없었다. 죄송합니다. 박 여사는 힘없이 중얼거리며 안내 데스크에서 멀어졌다. 그녀는 코엑스 한복판에 있는 벤치에 털썩 주저앉았다. 눈물이 왈칵 쏟아지려는 것을 애써 참았다. 그때 그녀의 곁을 지나가던 중학생쯤 되어 보이는 남학생 박철수와 그의 어머니 한은정이 그 모습을 우연히 보게 되었다. 철수는 장난기 가득한 얼굴로 친구들과 게임 이야기를 하며 걷다가 힘없이 앉아있는 박 여사를 발견하고는 걸음을 멈췄다. 엄마, 저 할머니 좀 봐. 어디 안 좋으신 거 아니야? 철수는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어머니 한은정의 옷자락을 잡아끌었다. 은정은 처음에는 대수롭지 않게 여겼지만 아들의 말에 시선을 돌려보니 초라한 행색의 할머니가 힘없이 벤치에 앉아있는 모습이 눈에 들어왔다. 그러게, 무슨 일 있으신가 보네. 은정은 아들의 착한 마음에 기특함을 느끼며 함께 박 여사에게 다가갔다. 할머니, 안녕하세요. 어디 불편하세요? 저희가 도와드릴 일 있을까요? 은정은 따뜻한 목소리로 박 여사에게 말을 걸었다. 박 여사는 깜짝 놀라 고개를 들었다. 처음 듣는 다정한 목소리였다. 그녀는 눈물을 글썽이며 간신히 입을 열었다. 고마워요.
사실은 아들한테 전화를 해야 하는데 휴대전화를 잃어버렸어. 아이고, 어쩌다가. 그럼 제 휴대전화로 전화하세요. 여기 받으세요. 은정은 망설임 없이 자신의 휴대전화를 꺼내 박 여사에게 건넸다. 정말 괜찮겠어요? 그럼요. 얼른 전화하세요. 박 여사는 떨리는 손으로 휴대전화를 받아들었다. 그녀는 마치 구세주라도 만난 듯 감사한 마음을 감출 수 없었다. 정말 고맙습니다. 정말 복 받으실 거예요. 박 여사는 연신 고개를 숙이며 감사 인사를 했다. 그 모습을 지켜보던 철수는 뿌듯한 표정을 지었다. 한편 이 모든 상황을 지켜보던 한 여학생이 있었으니 바로 16살의 김지우였다. 지우는 요즘 가장 인기 있는 아이돌 그룹의 열렬한 팬으로 그들의 영상을 실시간으로 방송하는데 푹 빠져 있었다. 오늘도 코엑스에 온 이유는 바로 그 아이돌 그룹의 깜짝 팬미팅이 열린다는 소식을 들었기 때문이었다. 지우는 혹시나 하는 마음에 라이브 방송을 켜고 코엑스 곳곳을 돌아다니던 중이었다. 우연히 박 여사가 사람들에게 무시당하는 모습을 보게 된 지우는 처음에는 대수롭지 않게 여겼다. 나이 드신 분이 스마트폰도 없이 다니면 당연히 불편하지라고 생각하며 그냥 지나치려 했다. 그러나 박 여사가 눈물을 글썽이며 힘없이 벤치에 앉는 모습을 보자 지우는 마음 한구석이 불편해졌다. 그래도 저건 좀 심한 거 아닌가. 지우는 잠시 고민하다가 이 상황을 방송해야겠다고 마음먹었다. 혹시라도 자신의 방송을 통해 사람들이 이 할머니를 도와줄 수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다. 여러분, 지금 제 눈앞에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지고 있어요. 지우는 조심스럽게 방송을 시작했다. 어떤 할머니가 휴대전화를 잃어버리셨는지 사람들에게 전화를 빌려달라고 부탁하고 계신데 다들 그냥 무시하고 지나가네. 심지어 어떤 사람들은 할머니를 쳐다보면서 비웃기까지 해요. 정말 너무하지 않나. 지우의 방송은 순식간에 많은 시청자를 모았다. 사람들은 댓글을 통해 박 여사를 조롱한 사람들을 비난하고 그녀를 도와줄 방법을 찾기 시작했다. 할머니 연세에 스마트폰 못 쓸 수도 있지. 그걸 가지고 뭐라 하다니 너무한. 근처에 계신 분 가서 좀 도와주세요. 저도 마침 코엑스인데 지금 그쪽으로 갈게요. 지우는 사람들의 반응에 용기를 얻어 직접 박 여사에게 다가가기로 결심해. 할머니, 제가 도와드릴게. 지우는 박 여사에게 다가가 조심스럽게 말을 걸었다. 혹시 아드님 전화번호 아세요?
제가 대신 전화해 드릴게요. 하지만 박 여사는 너무 긴장한 탓에 아들의 전화번호가 쉽게 떠오르지 않았다. 아이고, 내가 정신이 없어서 번호가 잘 생각이 안 나네. 지우는 당황했지만 침착하게 박 여사를 안심시키려 노력했다. 할머니, 진정하시고 천천히 생각해 보세요. 제가 기다릴게. 바로 그때 철수와 은정이 나타나 자신들의 휴대전화를 선뜻 내밀었다. 할머니, 이걸로 전화해보세요. 지우는 그들의 친절함에 감동하여 이 모든 과정을 방송을 통해 사람들에게 알렸다. 여러분, 여기 정말 천사 같은 분들이 나타났어요. 이분들이 할머니께 휴대전화를 빌려주셨어요. 이제 곧 할머니께서 아드님과 통화하실 수 있을 거예요. 지우의 방송은 점점 더 많은 사람의 관심을 끌었고 댓글창은 박 여사를 돕고자 하는 따뜻한 메시지들로 가득 찼다. 지우는 이 상황이 단순한 해프닝을 넘어 우리 사회에 만연한 무관심과 불친절에 대한 경종을 울리는 계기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해. 여러분, 이 할머니의 이야기는 우리 모두에게 큰 교훈을 줍니다. 우리는 주변 사람들에게, 특히 어려움에 처한 노인분들에게 좀 더 관심을 가지고 따뜻한 손길을 내밀어야 합니다. 작은 친절이 누군가에게는 큰 힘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주세요. 지우의 진심 어린 메시지는 많은 시청자의 마음을 움직였고 그들은 자신의 경험담을 공유하거나 반성의 목소리를 높이며 더 나은 사회를 만들기 위해 함께 노력할 것을 다짐했다. 박 여사는 은정이 건네준 휴대전화로 간신히 아들 민호의 번호를 눌렀다. 몇 번의 신호음 끝에 익숙한 목소리가 들려왔다. 엄마, 웬일이세요? 민호야, 나야. 엄마가 길을 잃었는데 전화기도 없고. 박 여사는 울먹이며 간신히 상황을 설명했다. 민호는 깜짝 놀란 목소리로 되물었다. 네, 거기가 어딘데요? 지금 어디세요, 엄마? 나도 잘 모르겠어. 코엑스라고 하는 것 같은데. 코엑스요. 알겠어요, 엄마. 제가 금방 갈게요. 거기서 기다리고 계세요. 민호는 전화를 끊고 급히 코엑스로 향했다. 그는 잘나가는 IT 기업의 대표로 젊은 나이에 성공 신화를 써내려가고 있어. 그러나 아무리 바빠도 어머니의 전화는 그에게 그 무엇보다 우선이었다. 민호가 코엑스에 도착하기까지 박 여사는 은정과 철수의 보살핌을 받으며 벤치에서 기다렸다. 지우는 혹시나 하는 마음에 자신의 방송을 통해 민호를 찾는 메시지를 내보냈다. 여러분, 혹시 최민호 씨를 아시는 분 계신가요? 지금 코엑스에서 어머니를 찾고 계신다고 합니다. 이 방송을 보시면 꼭 연락 부탁드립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멀끔한 정장 차림의 민호가 헐레벌떡 뛰어오는 모습이 보였다. 그는 어머니를 발견하자마자 한달음에 달려갔다. 엄마, 괜찮으세요? 어디 다치신 데는 없으시고요. 민호야, 내가. 박 여사는 아들의 얼굴을 보자마자 참았던 눈물을 터뜨렸다. 민호는 어머니를 꼭 껴안으며 연신 죄송하다고 말했다. 죄송해요, 엄마. 제가 더 자주 연락드렸어야 했는데 바쁘다는 핑계로 너무 무심했네. 민호는 어머니를 잃어버린 줄 알고 가슴이 철렁 내려앉는 것 같았다. 그제야 자신이 얼마나 어머니께 소홀했는지 깨달았다. 이 감동적인 모자 상봉을 지켜보던 사람들, 특히 박 여사에게 모질게 대했던 이수진, 강대성, 윤미래, 그리고 안정현은 쥐구멍에라도 숨고 싶은 심정이었다. 그들은 자신들의 행동을 뉘우치며 고개를 푹 숙였다. 민호는 어머니를 부축하며 자신을 도와준 은정과 철수에게 감사 인사를 전했다. 정말 감사합니다. 저희 어머니를 도와주셔서 사례는 꼭 하겠습니다. 아니에요. 뭘 그런 말씀을. 당연히 해야 할 일을 한 것뿐인데요. 은정은 겸손하게 대답했다. 그때 지우가 조심스럽게 민호에게 다가왔다. 저 최민호 씨 맞으시죠? 혹시 이 할머니가 어떤 분이신지 아세요? 민호는 의아한 표정으로 지우를 쳐다보았다. 네, 저희 어머니신데요. 무슨 일이신지. 사실은 제가 이 상황을 라이브 방송으로 중계하고 있었거든요. 많은 분이 할머니를 걱정하고 계세요. 할머니께서 어떤 분이신지 말씀해 주시면 그분들께 큰 감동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민호는 잠시 생각에 잠겼다가 이내 결심한 듯 입을 열었다. 저희 어머니는 이천에서 평생을 흙과 함께 살아오신 도예가 박영숙 여사님이십니다. 그리고 이천 도자기 사랑해라는 자선단체의 설립자이시기도 하죠. 민호의 말에 그 자리에 있던 모든 사람이 깜짝 놀랐다. 특히 박 여사를 무시했던 이수진, 강대성, 윤미래, 안정현은 얼굴이 새빨개졌다. 그들은 자신들이 그토록 멸시했던 사람이 그들이 상상도 할 수 없을 만큼 훌륭한 분이었다는 사실에 충격을 받았다. 지우는 민호의 말을 생생하게 방송으로 내보냈다.
여러분, 들으셨죠? 이 할머니는 바로 이천 도자기 사랑회를 설립하신 박영숙 여사님이셨습니다. 평생을 어려운 이웃을 위해 헌신해 오신 분을 우리가 이렇게 함부로 대했던 거예요. 정말 부끄럽습니다. 방송을 보던 시청자들은 댓글을 통해 박 여사에게 존경과 감사의 마음을 전했다. 박영숙 여사님, 정말 존경합니다. 그동안 모르고 함부로 대한 것 정말 죄송합니다. 앞으로는 어르신들께 더 공손하게 대해야겠어요. 민호는 말을 이었다. 저 역시 어머니의 뜻을 이어받아 청년 IT 창업지원센터를 설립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희 센터는 젊은이들이 자신의 꿈을 펼칠 수 있도록 돕는 비영리 단체입니다. 민호의 말에 사람들은 또 한 번 놀랐다. 어머니뿐만 아니라 아들 역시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력을 미치는 훌륭한 사람이었던 것이다. 지우는 이 모든 사실을 방송을 통해 알리며 박 여사와 최민호 씨에게 찬사를 보냈다. 여러분, 이 모자는 우리 사회에 꼭 필요한 분들입니다. 그들의 헌신과 노력에 박수를 보냅시다. 그 사건 이후 코엑스에는 많은 변화가 일어났다. 이수진은 박 여사에게 무례하게 행동했던 것을 진심으로 반성하고 이후로는 모든 고객에게 친절하고 정중하게 대하는 직원이 되었다. 그녀는 특히 나이 드신 분들에게 더욱 세심하게 배려하는 모습을 보였다. 어느 날 이수진은 코엑스 경영진에게 이천 도자기 특별 전시회 개최를 제안했다. 그녀는 박영숙 여사를 비롯한 이천 지역 도예가들의 작품을 전시하여 그들의 예술혼을 기리고 동시에 코엑스를 찾는 고객들에게 한국 전통문화의 아름다움을 알리고 싶다고 말했다. 박영숙 여사님의 이야기를 통해 저는 진정한 아름다움이란 겉모습이 아닌 내면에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번 전시회를 통해 많은 사람이 우리 전통문화의 소중함을 느끼고 또 서로를 존중하는 마음을 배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수진의 제안은 흔쾌히 받아들여졌고 얼마 후 코엑스에서는 성대한 이천 도자기 특별 전시회가 열렸다. 전시회는 대성공이었고 많은 언론의 주목을 받았다. 특히 박영숙 여사의 작품은 그 독창성과 예술성으로 큰 찬사를 받았다. 강대성과 윤미래는 자신들의 행동을 깊이 뉘우치고 박 여사가 설립한 자선단체에 정기적으로 후원금을 보내기 시작했다.
또한 그들은 남을 돕는 일에 관심을 두게 되었고 주말마다 양로원을 찾아 봉사활동을 하기도 했다. 안정현 역시 자신의 업무 태도를 반성하고 모든 방문객에게 친절하고 상냥한 태도로 대하는 보안 요원이 되었다. 그는 특히 거동이 불편한 노약자들을 보면 먼저 다가가 도움을 주려고 노력했다. 지우는 그날의 일을 계기로 사회적 약자에 대한 관심이 많아졌다. 그녀는 자신의 방송 채널을 통해 어려운 이웃을 돕는 콘텐츠를 제작하기 시작했고 많은 시청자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다. 또한 그녀는 박 여사의 자선단체에서 운영하는 도자기 공방에서 자원봉사자로 활동하며 도자기 제작을 배우기도 했다. 어느 날 지우는 박 여사를 인터뷰하기 위해 이천에 있는 공방을 찾았다. 박 여사는 여전히 흙을 빚으며 바쁜 일상을 보내고 있었다. 할머니, 그때 그 일 이후로 제 인생이 많이 바뀐 것 같아요. 지우는 쑥스러운 듯 웃으며 말했다. 저도 할머니처럼 다른 사람을 도우며 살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요즘엔 도자기도 배우고 봉사활동도 하고 있답니다. 박 여사는 지우의 말에 인자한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다. 참 기특하구나. 젊은 친구가 그런 생각을 하다니. 네가 만든 도자기는 어떤 모습일지 정말 궁금하구나. 아직은 많이 부족하지만 열심히 배우고 있어요. 언젠가 할머니처럼 멋진 작품을 만들 수 있겠죠. 그럼 물론이지. 마음을 담아 빚은 도자기는 그 자체로 이미 훌륭한 작품이란다. 박 여사는 지우의 어깨를 다독이며 격려의 말을 아끼지 않았다. 사람의 마음도 도자기와 같단다. 흙을 빚듯 정성껏 가꾸고 다듬어야 아름다운 그릇이 될 수 있지. 내 마음속에 있는 따뜻한 마음, 앞으로도 변치 않길 바란다. 지우는 박 여사의 말을 가슴 깊이 새겼다. 네, 할머니. 꼭 그렇게 할게요. 그날 이후 지우는 더욱 열심히 도자기를 빚고 봉사활동에 참여했다. 그녀는 자신의 방송 채널을 통해 박 여사의 이야기와 자신이 만든 도자기를 사람들에게 소개했다. 지우의 방송은 많은 사람에게 감동을 주었고 그들은 그녀의 선한 영향력에 박수를 보냈다. 박 여사는 자신의 이야기가 많은 사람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다는 사실에 큰 보람을 느꼈다. 그녀는 앞으로도 변함없이 흙을 빚으며 어려운 이웃을 돕는 일에 헌신할 것을 다짐했다. 민호야, 내가 그랬지. 사람은 누구나 마음속에 아름다운 도자기를 품고 있다고. 그 도자기를 어떻게 가꾸고 다듬느냐에 따라 그 사람의 인생이 달라지는 거란다. 어느 날 저녁, 박 여사는 아들 민호에게 조용히 말했다. 네, 어머니. 어머니 말씀 항상 마음에 새기고 있습니다. 민호는 어머니의 손을 꼭 잡으며 존경의 마음을 표했다. 앞으로도 어머니의 가르침을 따라 정직하고 성실하게 살아가겠습니다. 그리고 저 역시 다른 사람을 도우며 사회의 보탬이 되는 사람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박 여사는 아들의 듬직한 모습에 흐뭇한 미소를 지었다. 그래, 우리 아들 참 잘 컸구나. 네가 자랑스럽다. 박 여사의 이야기는 그렇게 많은 사람의 마음속에 따뜻한 울림을 남기며 오랫동안 전해졌다. 그리고 그 이야기는 더 나은 세상을 만드는 작은 씨앗이 되었다. 시간이 흘러 코엑스에서는 매년 이천 도자기 사랑회와 청년 IT 창업 지원센터가 공동 주최하는 나눔 바자회가 열리게 되었다. 바자회에서는 박 여사를 비롯한 이천 도예가들의 작품과 청년 IT 창업 지원센터의 지원을 받아 창업한 젊은 기업가들의 제품이 함께 판매되었다. 바자회의 수익금은 전액 어려운 이웃을 돕는 데 사용되었다. 이 바자회는 단순한 행사를 넘어 세대와 분야를 아우르는 소통과 화합의 장으로 자리매김했다. 전통과 현대, 예술과 기술, 나눔과 상생의 가치가 어우러진 이 특별한 바자회는 코엑스를 찾는 많은 사람에게 잊지 못할 감동을 선사했다. 그리고 이 모든 이야기의 시작에는 작은 도움을 청했던 한 노인과 그 노인을 외면하지 않았던 한 소년, 그리고 한 어머니가 있었다. 그들의 작은 친절이 세상을 바꾸는 큰 울림이 된 것이다. 이 이야기는 오랫동안 사람들의 입에서 입으로 전해지며 우리 사회에 만연한 무관심과 이기주의에 대한 경종을 울렸다. 그리고 작은 친절과 배려가 얼마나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지 우리 모두에게 일깨워 주었다.